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제 두 번째 축구 기행 수원 더비를 보러 갈 겁니다. 오늘은 토요일이고요. 내일 저희가 서울 이랜드와 경기가 있어서 미리 이제 수원 더비를 보고 일요일에 목동 종합 경기장을 가볼 생각입니다. 제 사촌 동생 이제 엽이랑 <laughs> 같이 한번 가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기분 어때?
기대되네요.
기대는.
말로만 듣던 수원더비에 갈 수 있어가지고 기대되고 또 내년에 1부 갔을 때 저희가 만날 수 있는 팀이기 때문에 한번 전력 분석을 하러 가보겠습니다. <laughs>
수원 더비를 이제 보러 가서 굉장히 설레고 기쁜 마음입니다. 그러면 저희는 이제 기차를 타러 창원 중앙역으로 갈 거고요. 나중에 다시 수원 가서 다시 한번 카메라를 켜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함께 가보시죠. Let's get it! 자, 저희는 이제 수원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드디어 4시간 만에 수원역에 도착했습니다. 한 8년 만에 이제 오는 수원이라서 좀 기대가 됩니다.
저도 기대가 되고 이제 오면서 잠깐 전력 분석을 했는데 까람이랑 카즈키 중원 싸움이 좀 기대가 되네요.
지금 시간이 1시 반이거든요. 그래서 여기 근처에서 일단 밥을 먹고 경기장으로 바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나도 여기 오랜만에 와서 여기가 그래도 아마 먹는 게 많을까 싶은데 밀면을 찾기 어렵다면은 우리 맥주집으로 가자. 아, 여기 가서 밥 먹자.
저도 맥주.
물냉면과 고기가 기본적으로 제공.
어서 비빔 먹을까? 이게랑요, 만두 반판 하나랑.
예. 반판이요?
예.
예, 예.
네, 그 다음에 맥주 엄청 시원한 거.
엄청 시원한 카스요?
예.
네, 뭐 아무거나 상관없어요. 무조건 시원한 거면 됩니다.
예.
네.
네, 둘을 뽑아드릴게요.
<laughs> 감사합니다.
잘 보이나?
수원의 온 기념으로 한 잔.
수원이 온 기념으로.
경남 파이팅!
와.
사장님, 맥주 감동적인데요.
아, 시원하네요.
<laughs> 근데 오늘 누가 이길 것 같은데? 사장님, 저희 맥주 하나 더요.
맥주 하나 더요?
예.
예.
이게 원칙이긴 하죠.
와, 감사합니다.
오, 맛있겠다.
와, 감사합니다.
인서트 딱 따주고.
잘 먹었습니다.
어허, 여비가 이걸 놔두고 가네.
형이 가져오실 줄 알고 일부러 놔두고 왔어.
<laughs> 가자.
<laughs>
야, 왜 이렇게 덥냐?
아, 너무 덥다. <laughs>
여봐, 날씨 한마디로 표현하면
존나 더워. <laughs> 가을 진행시켜.
가을 진행시켜.
아, KT비즈.
이제야 살 것 같다. 여기 외국인분들이 많으셔가지고 약간 진영 온 느낌. 김해. 이것도 깔끔하게 한번 마무리하고 비우고 갑시다.
깔끔하게.
깔끔하게.
화장실이 다급한 남자. 가게마저 가로지르는.
여기 왠지 사람 없을 것 같아. 좋았어.
좋았어.
지옥에서 살아온 남자.
6분 남았네요. 6분.
6분. 금방 가겠네 뭐.
금방 가겠죠. 시원하다.
아, 일단 저희는 도착했고, 일단 저희가 초행길이기 때문에 길을 모를 때는 그냥 여기 수원 팬들이 많이 계셔서
수원팬들 많이 보이시네요.
그쪽 길로까지 들어갔다가 들어갈 때는 반대쪽 원정석으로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쵸, 그쵸.
3시간 전이니까 이제 저희는 여기 경기장도 오랜만에 또 소개하면서 이제 뭐 경기도 즐겁게 관람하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좀 많이 기대가
됩니다.
삼성 와서 제 느끼는 감정.
솔직히 좀 부럽네요.
왜?
3시간 전부터 이렇게 많은 분들이 와가지고 이렇게 경기장을 방문해 주신다는 점이 부럽네요.
경기장에 처음 와봤기 때문에 가볍게 한 바퀴 하고 뭐 소개할 거 있으면 좀 소개도 해드리고 그렇게 해보겠습니다.
여기 보니까 여기가 메인 약간 게이트 그런 느낌이고, 또 여기 푸드트럭이 엄청 많네요. 경남FC랑 비슷한데 별 차이 없네요. 1부나 2부나.
<laughs> 아니, 관중 수부터 이미 차이 나는 것 같은데?
아, 관중수는 조금 차이가 많네요. <laughs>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슈팅 제주도인데 제가
네. 제가 구경하다가 우연찮게 수원 팬분이 알아봐 주셔가지고 정말 감사하게도 짤막하게 인터뷰를 좀 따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일단 제 유튜브를 봐줘서 감사드리고, 네, 오늘 이제 수원이랑 이제 더비를 하잖아요.
네. 네.
혹시 오늘 경기 뭐 결과?
아,
예측 뭐 요 정도 뭐
저는 진짜 사심 듬뿍 담아서 2대0 깔끔하게 이겼으면 좋겠는데 승우랑 날뛰어가지고 좀 걱정입니다.
2대0. 예. 네. <laughs> 네.
저는 3대1 예상하는데 저희가 3골 넣고 또 우리 이승우 선수가 옛날에 수원 팬이었으니까 뭐 한 골 정도는 뭐 줄 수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3대1요. 네. 그 1번 선수 있잖아요.
아, 카즈키.
카즈키.
카즈키. 아, 그분이 거의 약간 축신 모드라서 좀 기대가 되거든요. 오늘 보는 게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 영입이나 뭐 이런 선수에 대해서?
카즈키 처음에는 기대를 안 했는데 아, 근데 와서 하는 거 보니까 첫 경기에는 그저 그랬는데 두 번째 세 번째 하니까 그냥 완전 병수볼의 그냥 핵심이 아닌가.
네. 이번에 확실히 그 선수들이 영입되면서 분위기가 좀 반전이 된 것 같은데 살아남아 되셔야 되잖아요.
네.
마지막 결과는 이제 어떻게 생각을 하시는지.
팬심을 가득 담으면 9등을 했으면 좋겠는데 아마 10등으로 마무리하지 않을까.
네. 10등.
저도 현실적으로는 이제 10등이고 내심은 위에 있는 대전, 대구, 지금 제주가 좀 뭉쳐 있단 말이에요.
네. <laughs> 아, 네.
그럼 이제 어쨌든 한 팀이 꼬꾸라져 가지고 저희가 이제 올라가는.
올라가는 무리그도 혹시 보시나요?
네.
아, 네.
혹시 관심 있으신 팀이 저희 팀 아니더라도.
아, 근데 저는 진짜 경남 좋아해가지고 글레이손 좋아합니다.
아, 진짜요?
글레이손 오세요.
글레손 탐내면 안 되시는데.
글레이손 다 다음 시즌에 오세요.
<laughs>
못 올라오면 저희 쪽으로 오세요. 바로 마킹 해드릴게요. 그래서 프로 가면 경남만 안 만났으면 좋겠어요.
아, 진짜요?
네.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화이팅 한번 해주세요. 하나, 둘, 셋, 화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 글레이손 화이팅!
<laughs>
글레이손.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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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두 분께서 알아봐 주셨거든?
저 진짜 근데 농담 아니고 이거 주작 없이 이게 일어난 상황이잖아요. 진짜 놀랐어요.
나도.
네.
처음에 나는 내가 눈 마주칠 때 그 오늘 만나기로 한 버라이언 유튜버를 착각을 하신 줄 알고 알아봐 주셔서 저 깜짝 놀랐습니다.
세상 유튜브의 영향력이 대단하다는 걸 느끼네요.
저희 이제 또 계속해서 한번 구경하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한 건 아닌데 아마 제 기억에 맞다면 작년에 이제 플옵 때 저기서 어떤 팬이 고사를 지냈던 것 같은데 어떤 분이 릴스를 찍고 계셔가지고 <laughs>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품선이 좋으시네요.
수원 최고의 레전드 소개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선수로서의 이병근과 감독으로서의 이병근을 따로 평가해야 되지 않나.
그래 따지면 우리 경남도
그쵸. 선수로서의 설기현과 감독으로서의 설기현.
<laughs> 진짜 염기훈은 진짜 그냥 뭐 살아있는 레전드.
살아있는 레전드.
2010년부터 계속 뛰고 있는데 저는 염기훈 하면은 그게 생각나요. 그 이제 월드컵 때.
설마. 아!
여기는 이제 티켓 박스고요. 티켓 박스가 여러 개 있는지 모르겠지만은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여기밖에 안 보여서 아마 여기서 티켓을 구입해야 될 것 같고, 일단 날씨가 너무 덥기 때문에 축구를 보러 오신 분들이 다 여기서 좀 쉬고 계세요.
되네요.
기념품을 하나 가져가자.
이게 되네.
편의점에 갈래 했는데 물 얼린 게 2,000원이라서 이건 좀 안 맞지 않나 싶어서 시간도 남아서 주변에 있는 편의점만 찾아갈 거고, 계속 안에서 노브레인 노래가 나오거든요.
500ml짜리.
근데 이게 느낌이 지금 뭐 정확한 건 아닌데 노브레인이 와서 리허설을 준비하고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얼음물.
얼음물
얼음물. 얼음물.
충분히 쉬고 이제 경기장에 갑니다. 이제 사람들이 확실히 아까보다 훨씬 많거든요. 오늘 뭐 지역 간의 더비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올 거라 예상이 들고 재밌는 경기를 저희는 봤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약간 운명인 것 같은데.
아, 네. 드디어 보라이어 일부 이제 수원FC 유튜버 만났습니다.
<laughs> 아, 안녕하십니까. K리그 저기 뭐 유튜버들이 많이 이렇게 좀 맞아 모이고 이렇게.
네. 잘 마시겠습니다.
잘 마시겠습니다.
정식으로 다시 한번 인사드릴까요?
아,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수원FC 서포터즈에서 유튜버를 하고 있는 버라이엄이라고 합니다.
아,
안녕하십니까. 예.
짝짝짝짝짝짝짝.
그 경남 조회하다가 이렇게 알고리즘 뜨면 보기도 했었는데 실제로 뵈니까 신기하네요.
저도요.
아까 그 보고 아, 긴가민가 하다가 뵌 것 같은데 왜 이렇게 낯이 익지 하고 지나가다가 한마디 딱 해주신, 아, 그냥 번개 치더라고 머리에.
<laughs> 저도 이제 인사를 드려야 되는데 저도 긴가민가 하잖아요.
아, 예.
영상을 봤지만은. 그래서 딱 영상을 계속 촬영하고 계셔가지고 아, 맞으시구나.
예. 예, 이제 뭐 동행 나가고 나서는 그냥 저는 잘 모르시는 분들 좀 먼저 인사해 주시고 그렇게 걱정은 안 합니다. 뭐 이미 다 경험을 또 해봤고 뭐 이제 분명히 잘 될 수 있을 거다 뭐 이런 생각도 하고. 예.
아, 너무 적나라하게 나온 거 아닌가?
자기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K리그2 경남.
아, 잠시만, 참 죄송합니다.
아, 네.
아까 제가 슬로우로.
네, 이제 드디어 들어갑니다. 잠시만 계십니다. 와, 야, 월드컵 경기장 봐봐.
갔다 오셨어요?
아니야. 처음 와봤는데 일단 시야가 너무 좋아요. 바로 앞에 선수가 있는 것 같아서 얼굴 모공까지 다 보입니다. 진심으로. 오늘 우리의 전략은 후반 83분에 집에 가는 겁니다. 이래갖고는 정시간에 나갔다가는 답도 없습니다.
3번 박철우, 25번.
아까 저희의 추측이 맞았습니다. 근데 노브레인이 이제 마산 사람인데 다음에 경남에 한번 방문해줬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가자 가자.
자, 일단 전반전은 시작됐고 아직 극초반이니까 그렇게 한데 확실한 거는 수원 응원 소리밖에 안 들린다 지금.
그러니까
선수들끼리도 소통이 잘 안 될 것 같.
그래서 옛날에 그 어떤 선수가 시끄러워서 소통이 안 된다. 이해는 감.
아, 이해는 가네요. 선수
내 발언이 잘못돼서 그렇지. 시작하자마자 싸우네요.
근데 모르겠어. 누군지 모르겠어. 야,
확실히 이 경기의 중요성을 아니까 선수들도 지금 기싸움에서 안 질라고 싸우는 것 같아.
수원 대 수원이라 이거 지면 강등이야.
아직 전반 5분밖에 되는데 이승우 선수가 지금 옐로카드를 받아서 안 좋은 징조다.
옐로 카드를 받았네요. 억울함을 호소하고 있지만 심판은 가차없이 옐로 카드를 꺼냈네요.
아, 확실히 이승우 선수가 공격에서 잘 풀어주고 있습니다. 아, 맞다. 생각해보니까 수원FC에 윤빛가람이 있어서 이제 주도권은 지금 반반이긴 한데 공격 찬스는 일단 수원FC가 만들어가는 느낌이고 확실히 그 중심에는 이승우 선수가 있다. 선수가 올리면서 이제 가 헤딩을 해서 골을 넣었거든요. 일단 너무 좋았으면 크로스가. 지금 어쨌든 이 경기가 거의 승점 2점짜리 경기 때문에 지금 수원FC 팬들이 지금 기분이 고조되고 있고 뭐 수원삼성 팬들은 뭐 아직 실망하기는 이런 것 같습니다. 아직 시간이 많이 남았기 때문에 지금 팽팽했던 경기가 수원FC가 골을 넣으면서 경기력이 좀 많이 올라온 것 같고 그리고 수원 서포터즈 같은 경우에는 응원 소리 여전히 크지만은 조금은 깔아앉은 느낌이에요. 이때까지 봤을 때 지금 수원 선수들이 슛을 너무 많이 아낀다.
방금 위협적인 공격이 있었지만은 아쉽게도 이제 골라인을 넘어가면서 공격이 취소가 됐고요. 벌써 이제 45분이 다 돼가고 있고 뭐 생각보다는 경기는 좀 루즈한 편인 것 같습니다.
이게 아예 제3자의 경기다 보니까 약간 몰입감이 떨어지는 건 약간 사실이었다.
후반 전반 끝나기 전에 이승우 선수가 한 골을 더 추가해서 지금 2대 0입니다. 2대 0. 와, 저런 빅찬스를.
라스 아까운데요. 팬 서비스 좋다.
한동안은 이제 수원FC가 공격을 잘하고 있다가 이제 꺾인 추세인데 그래도 수원삼성이 공격을 지금 잘 막아내고 있습니다. 수원FC가.
17,481명입니다.
때려! 저는 이제 시간이 이제 한 번에 나가면 나가기 힘드니까 좀 일찍 나왔고, 뭐 지금 상황은 이제 수원FC가 2대 0으로 수원삼성을 이기고 있습니다. 확실히 수원FC가 이제 이승우 선수가 공격을 좀 잘 풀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수원삼성은 전반에는 좀 많이 답답했지만은 후반에 뭐 아코스티나 이제 뮬리치가 들어오면서 경기가 좀 풀렸는데 그런 거를 잘 막고 오늘 경기는 수원FC가 좀 더 좋은 경기를 펼쳤다. 투지 있게 싸웠다고 저는 그렇게 보입니다. 강등권에 있기 때문에 아마 최선을 다 했을 거고요. 뭐 오늘 경기 제3자 입장에서 수원더비 정말 재밌게 봤고 다음에도 뭐 이런 기회가 있다면은 유명한 팀의 경기를 보고 다니도록 하겠습니다. 축구 여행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